중간에 이제 올라와 있는데요. 여기 성제 이시형 선생님 앉아 계시는 동상이 있습니다. 좌우에 이제 호랑이상을 해놓고요. 아, 저 맞은편에 있는 그 건물이 육영수 여사 어린이회관입니다. 예전에, 지금은 이제 바뀌어졌는지 모르겠는데요. 어린이회관 아, 이거든요. 여기가 예전에 이제 광장이 있었는데 그 광장을 모두 없애고 이제 이렇게 조성을 해놨습니다. 저 육영수 여사가 이제 어린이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제 지은 건데요. 어, 남산에 올라오면 이제 백범 김구 선생 상이 이제 동상이 있죠. 지금 앞에 예, 임시정부 부주석이라고 그래요. 예. 저 맞은편에 이제 남산 올라가는 케이블카가 있습니다. 밑에서 회현동에서 이제 올라오는 것이죠. 이제 백범 광장이라고 그래놨네요. 여기가. 저 건물도 이제 새로 어, 지었습니다. 여현, 여현공이라고 그래. 호현당이라고 놨습니다. 호현당. 아, 이쪽에 예, 여기가 전에는 안중근 의사 동상이 있었는데 그걸 이제 치우고 백범을 해놨네요. 저기 맞은편에 지금 보이는 게 남산타워입니다. 많이 바뀌었습니다. 이게 지금. 그래서 이 둘레로 이렇게 쭉 광장을 조성해 놨습니다. 완전히 새로워졌네요. 여기 올라온 지도 한 이십 년이 넘은 것 같습니다. 완전히 바뀌어졌습니다. 지금 이 성곽이 남대문하고 이어지는 거죠. 서울 과거에 이제 한성 전체 성을 둘레로 쭉 쌓은 성곽입니다. 지금 이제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서대문으로 해서 또 청와대 뒤쪽으로 해가지고 쭉 성벽을 만들어 놨습니다. 복구하고 있는 중이죠. 근데 완전히 시내 중심은 이제 복구를 못 하고요. 여기 지금 복구했습니다. 여기 지금 새로 만든 곳입니다.
앞에 보이는 게 이제 힐튼 호텔, 예, 대우. 아, 한성 도성에 대한 설명을, 예, 지금 앞에 보이는 게 이게 성곽이죠. 예. 숭례문, 소, 소의문터, 돈의문, 인왕산, 창의문, 북악, 숙정문, 회화문, 낙산, 흥안지문, 광화문, 예, 남산 이렇게, 예, 되어 있습니다. 이시영 선생상 동상이죠. 어, 지금 오늘, 예, 굉장히, 예, 날씨가 좋습니다. 그래서 쾌청해가지고 시야가 굉장히 넓네요. 여기 성곽 올라가는, 예, 걸 다 조성을 해놔가지고 시민들이 자유롭게, 예, 이 성곽을 돌 수 있도록 이렇게 해놨네요. 지금 멀리 보이는 그, 예, 건물이 여의도 육삼 빌딩이죠. 아, 지금 이제 용산 쪽으로 이렇게 건물들이 굉장히 많이 고층 건물들이 들어서 있습니다. 저 멀리 보이는 것이 지금 관악산이죠. 예. 지금 잘 보이고 있습니다. 이렇게 날씨가 쾌청한 날이 별로 없거든요. 예, 앞에 관악산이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. 어, 이 힐튼 호튼, 호텔 뒤쪽으로 서울역이 있죠. 어, 지금 이제 서울역 앞쪽으로 이렇게 건물들이, 빌딩들이 굉장히 많이, 예, 들어섰죠. 아, 힐튼 호텔을 중심으로 에스케이 빌딩 그쪽으로 이제 돌아서, 예, 롯데 이쪽이 지금 아주 이 산 바로 밑에가 이제 남대문 시장이고요. 예, 조금 전에 이제 올라왔던 길들이거든요. 성곽을 이렇게 잘 다듬어 놨네요. 아주 저게 이제 북악산이죠. 저 밑에 쪽으로가 이제 청와대. 에, 지금 정면으로 보이는 게 인왕산입니다. 빌딩들에 가려서 잘 보이지 않죠. 아, 지금 이제 어린이관 남산타워가 잘 보이죠. 지금. 예.
굉장히 날씨가 맑습니다. 저 쾌청합니다. 시야가 굉장히 좋네요. 밑에 이제 조성을 이렇게 해놨고요. 어, 서울에서 아마 이렇게 쾌청한 날은 별로 없을 거예요. 많지 않아요. 네. 오늘 날씨가 굉장히 좋습니다. 저기 지금 보이는 숲 있는 대로 이제 동상이 하나 있는데 그 김유신 장군 동상이 거기에 있습니다. 네. 도심 안에 이렇게 산이, 아름다운 산이 있는 곳이 별로 세계 도시 가운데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. 보물이죠, 우리나라. 이 성은 예전에 이제 잘 다듬어졌지만은 그 예전에 이제 성을 지키기 위한 그런 것대로 그 원형대로 이제 복원된 겁니다. 그래서 이제 싸울 수도 있는 그런 이렇게 보게, 보시게 되면 이렇게 적이 침투하지 못하도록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. 예, 서울 성곽을 잘 이렇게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. 예, 보시는 대로 성곽 둘레를 이렇게 쭉 되어 있고요. 지금 아주 허름한 그 건물들이 예, 남대문 시장입니다. 시장. 남대문에서 올라오는, 남산 쪽으로 올라오는 길이고요. 예, 남산에서 내려가는 길이 또 옆에 있습니다. 예, 숲이 굉장히 잘 조성되어 있습니다. 남산은 정말 아름다운 산입니다.
예, 안내판이 있지 않습니까? 오백오십 미터 숭례문, 예, 백번 광장, 예, 아까 보았던 그 광장 되어 있습니다. 남산을 내려가는 그런 길이거든요. 예, 예, 능소화가 이제 피기 시작하는, 예, 능소화는 참 예쁘죠, 꽃이. 예, 예, 여기는 금융공원으로 되어 있습니다. 예, 남산, 예, 공원.